저희 그 채널의 구독자님들이나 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물론 그 저도 마찬가지고요. 우리가 어느 집에 그 초대든 또 방문이든 했다고 가정을 해보자고요. 그 집에서 그 손님 대접한다고 우리에게 뭘 잔뜩 그 먹을 걸 내놓는데 그때 그 하필 우리 시야의 그 설거지통에 잔뜩 미룬 그 설거지할 것들이 눈에 딱 보인다. 아마 이쯤 되면 또 여러분들이나 저나 그 집에서 내놓은 그 먹거리 마음 편하게만 그 먹고 앉아있지 못할 겁니다. 왜냐하면 그 짐작이 되잖아요. 자기 먹은 그 설거지도 저렇게 그 산더미 같이 미루고 있는 사람이 내놓은 그 먹거리, 우리가 마음에서 그 썩 깨끗해 보일 리 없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이런 집은 그 청결만 그 놓치는 게 아니죠. 주방 공간의 그 풍수적인 암시가 집안을 그 풍요로 이끌 수 있는 그 책임 공간인데요. 그곳에서 벌어지는 이런 풍수 역행, 이거 그 재물운이 그 약한 정도가 아니라 이쯤 되면 그 돈복의 수직 낙하를 그 부른다는 것입니다. 구독자님들이나 그 시청자 여러분들 그 집에는 특히 그 주방 쪽의 그 관리가 또 똑소리 날 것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. 그때 또 이런 그 풍수 배치가 또 결합이 된다면 또 너무 좋은데요. 이 집은 뭐 보나마나 요걸 딱 보니까 그 돈복 터지는 그 생활 풍수 채널 시청자분 집이 틀림없어 라고 할 만한 그런 그 돈복 터질 그 식별 장치가 꼭 필요한 거죠. 만약에 그 식초병 옆에 말이죠, 작은 그 소금통을 나란히 두게 되면 이 방법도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 이점이 매우 그 큰 방법으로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그 순백 결정체이면서 소금은 그 물의 에너지 또 태양 에너지를 그 동시에 가지고 있는 그런 소품입니다. 부정성이 제거된 그 재물운을 크게 그 끌어당기는 그 풍수암시가 소금에는 그 실리게 됩니다. 그런데 이런 그 소금이 그 식초병 옆에 또 나란히 그 있게 된다. 이러면 그 풍수적인 그 상승 효과는 크게 그 높아진다는 것입니다. 왜냐하면 그 순간에 그 풍수적인 균형까지 몰고 오니까요. 친구 따라 강남 간다는 말이 있죠. 여기에도 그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. 식초병이라는 그 든든한 그 돈복 옆에 이럴 때는 또 소금통마저 돈복으로 그 잘 나가는 그 친구를 둔 그 곧 돈복 터질 돈복이 그 임박한 암시를 뜻하는 그런 풍수 상징이 된다는 것입니다. 재물운을 그 상승시키는 또 부를 그 뿌리내리게 하는 또 돈복을 크게 그 키워주는 그런 그 풍수 배치가 되어준다는 것입니다.